안녕하세요. 지안 예쁜 옷장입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분들이 저희 지안 예쁜 옷장의 옷들을 구매해 주시고 좋은 후기들을 남겨주셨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이 바빠진 관계로 개인적으로 옷들을 찍어서 보여드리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도 지안 예쁜 옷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입니다. 체크 남방에 목선 돌돌이 티, 밴딩 바지를 함께 코디했습니다. 남방은 소매통을 이렇게 넓게 뽑아서 남방이지만 자켓 느낌이 납니다. 팔은 10보 길이이고 가슴 포켓이 2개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아웃으로 나와 있고 하나는 기본 포켓으로 만들었습니다. 목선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바느질이 깔끔하고 단추에도 빨간색 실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절개를 넣어 주었고 거기에 단추를 하나 달아 주었습니다. 이너티는 겨울에도 나왔던 목선 돌돌이 티입니다. 소매에 진한 핑크 배색으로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넉넉해서 좋고 이렇게 밑단의 끈으로 길이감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바지는 허리가 전체 밴딩이고 프리 사이즈입니다. 포켓을 깊게 파서 젊어 보이고 길이감이 길게 나와서 160 이상인 분들이 입으시면 좋습니다. 이 바지는 파란색 말고 인디핑크색도 있는데 파란색이 너무 눈에 띈다 싶으시면 이렇게 함께 코디해도 좋습니다. 그 외에 화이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지마다 주황색 라벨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두 번째 코디입니다. 레이스 케이프와 스트라이프 남방, 청바지를 함께 코디했습니다.
이 케이프는 옷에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따로 어느 옷에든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기본 남방이나 원피스, 티셔츠 같은 곳에 걸쳐서 입으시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남방이 아주 얇은 면 소재여서 착용감이 가볍고 촉감이 좋습니다. 포켓 주머니를 보통 이 절개 위에 만드는데 이 옷은 절개선에 걸치게 만들어서 더 세련돼 보입니다. 단추는 이런 식으로 작게 들어가 있어 고급스럽습니다. 길이감이 짧으면서 사이즈가 넉넉해서 귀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나는 남방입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절개가 들어가 있는데 기본 절개가 아니라 타원형으로 넣어서 스타일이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바느질이 워낙 깔끔하게 잘 나온 제품입니다. 바지는 사이즈별로 나오는 청바지입니다. 옆선에 이렇게 배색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이렇게 자크로 되어 있는 바지입니다. 청바지임에도 굉장히 가벼운 제품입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양쪽에 포켓이 들어가 있고 소재 자체가 스판기가 좋아서 부드럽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세 번째 코디입니다. 린넨 스카프와 그린 니트 조끼, 그린 밴딩 바지를 함께 코디했습니다. 이 망으로 짜여진 조끼는 여름철 배 가리개로 딱 좋은 제품입니다. 소재가 내수 니트 소재로 가볍고 얇게 짜여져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있습니다. 옆선에는 이렇게 절개가 있고 끈이 달려 있는데 끈이 치렁대는 게 싫으시면 이런 식으로 묶으셔도 스타일이 삽니다.
뒷판이 기장이 조금 더 길어서 약간 언밸런스입니다. 안에 긴팔티는 소재와 목선 같은 끝선에 레이스가 달려있는데 그 레이스들과 가슴의 로고를 같은 컬러로 염색을 해주었습니다. 소재는 얇고 가벼운 스판 면 소재입니다. 밑단을 보시면 앞에는 일자고 뒷선은 살짝 굴려주어서 힙선 미움 부분을 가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뒷모습을 보시면 어깨선에 맞추어서 염색한 레이스를 반 정도 달아주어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지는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별로 나오는 바지입니다. 밑단에는 단추를 달아주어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나요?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일교차가 무척 커졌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